안녕하세요. 나연 채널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임영웅님 소식만을 전해드리는 나연 채널입니다. 오늘도 우리 가수 임영웅님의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임영웅님의 일대기를 담은 특집 방송이 시청자들을 찾아온다고 합니다. 3일 KBS 라이프는 7월 한 달 동안 매주 주말 오전 8시부터 자정까지 임영웅님 특집을 방송한다고 밝혔어요. 임영웅님 특집 방송에는 고구마통, 임영웅님이 고구마 장사를 했었잖아요. 어려웠을 때 이제 그때 내용도 이제 보여주면서, 그리고 이제 노래 부르는 그런 모습까지 보여주며 가수의 꿈을 키우는 임영웅님의 이야기가 담겨진다고 합니다. 아침마당 무대에 도전하며 당당하게 군고구마 장사를 하고 있다고 밝힌 우리 임영웅님은 이제 전 국민이 아는 정말 국보급 가수, 스타가 된 이야기를 전한다고 합니다. 정말 기대가 많이 되죠? 저도 궁금하네요. KBS 라이프 채널 관계자는 2016년 전국 노래자랑에서 출연한 임영웅님의 자료부터 그 마이 작은 히어로까지 특집 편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어요. 이로써 전국 노래자랑에 포천의 영웅으로 참가한 임영웅님의 앳된 모습부터 2018년도 아침마당 꿈의 무대에 도전해 5연승을 기록했잖아요. 그의 연대기를 특집 방송을 통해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임영웅님의 솔직하고 담백한 LA 여행기를 그린 총 5부작의 마이 작은 히어로도 포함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정말 볼거리가 많을 것 같아요. 우리 임영웅님의 그 초기부터 신인 시절, 아니 무명 시절부터 그리고 신인 시절까지, 그리고 지금 완전 우주의 대스타가 되어 있는 우리 임영웅님 소식을 그 연대기를 보여주는 그런 특집이라고 합니다. 정말 그동안에 저희가 이제 몰랐던 그런 내용도 볼 수 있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또한 임영웅님의 온기 음원 영상이 600만 뷰를 달성하여 인기 순항을 하고 있는데요. 지난 5월 6일 임영웅 공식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온기 음원 영상은 7월 2일자로 조회수 600만 뷰를 넘어섰다고 합니다. 온기는 우리 임영웅님이 작사 작곡을 다 하셨죠. 정말 대단한 싱어송라이터입니다. 온기 뮤직비디오도 큰 사랑을 받고 있어요. 뮤직비디오는 공개 직후 유튜브 인기 동영상 1위에도 오르기도 했죠. <laughs> 정말 온기 이 노래가 정말 저도 이제 부르고 지금 배우고 있거든요. 배우고 있는데 좀 <laughs> 어려운 것 같아요. <laughs> 그 초반에는 괜찮은데 후반에 갈수록 너무 이렇게 고음도 있고 그래서 조금 힘든 것 같아요. <laughs> 한편 또 임영웅님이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7월 달에 1위에 올랐다고 합니다. 저번 달에는 그 변우석 그분이 1위를 하셨는데 이번에 임영웅님이 뛰어넘으셨네요. 와, <laughs> 역시 우리 임영웅님 파워가 대단합니다. <laughs> 그리고 2위는 이정재, 3위는 변우석 순으로 나타났네요. 그 광고 모델 브랜드 평판 7월 브랜드 빅데이터 분석 결과 임영웅님이 1위를 기록했고, 임영웅 광고 브랜드에 대한 링크 분석에서는 진심이다, 구매력이 높다, 주목하다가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임영웅 광고 브랜드에 대한 궁금증, 그리고 부정 비율 분석에서는 긍정 비율이 87%, 와, 87%로 분석이 됐다고 하네요. 그러니까 부정보다 긍정이 이렇게 앞섰네요. 와, 오, 역시 대단합니다. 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날씨가 정말 오늘 여기는 구름이 많이 껴있어서 좀 날씨가 그러니까 후덥지근하고 그러면서 더워요. <laughs> 아무래도 이제 장마철이라 그러겠죠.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 우리 어머님, 아버님, 그리고 이제 뭐 언니, 오빠 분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건강이 최고예요. 건강이 최고입니다. 모두들 건강 조심하시고, 그리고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그리고 나연 채널 구독해 주셔서 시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